하이델베르그 우리 그리스도가 이끄는 삶 공부해 보겠습니다. 360페이지 4번. 성찬은 세례와 함께 하나님의 언약이다. 구약의 할례는 신약의 세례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되고 구약의 유월절은 신약의 성찬에서 완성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유월절이나 할례를 하지 않죠. 근데 지금 뭐 유월절을 또 지키는 이상한 이단이 있죠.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러니까 거기는 이 교회가 뭔지를 아예 모르는 것이에요. 우리나라 이단은 굉장히 저급합니다. 그러니까 딱 보면은 서양에서 파생한 이단은 굉장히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보이는데, 우리 한국에서 이 토종 이단들은 굉장히 딱 보면 천박해요. 이단도 굉장히 그 삼류, 아주 정말 이왕 만약에 이왕 이단에 빠지려면 그 서양에서 온 이단에 빠지는 게 좋아요. 그 한국 토종 이단들은 아주 그냥 진짜 참 도대체가 정상적인 그 이성이나 사고방식으로는 그 도저히 그 빠질 수가 없는데도 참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월절은 지금 지킬 이유가 없죠. 자, 그 마이클 호튼이 여기서 얘기한 거, 믿음은 복음의 전파로 생겨나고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표지와 도장이 성례를 통해 확증된다. 세례 예식은 이 시대의 언약 체결에 속한다. 우리가 세례의 광경을 목격하거나 성찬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상대로 친히 성사시킨 거래에 대해 악수하시는 셈이다. 두 상대다. 우리도 역시 악수한다. 두 상대자가 있다는 것이 분명하지만 이 언약에서 우리의 손을 잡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이다. 신구약 성경은 모두 성례를 표지와 도장으로 확인하는 견해를 확증하는데, 그래서 확실히 언약 승인의 언어다. 그러니까 이 성례, 그다음에 이 성례 자체가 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확증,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5번에 자, 이 떼어진 떡과 부서진 잔, 개혁파 입장에서는 우리는 이 떼어진 떡과 부어진 잔이라는 것 자체가, 자, 개혁파 교회 입장은 제도적인 교회와 예배 중에서 지켜야 하는 성도를 위한 하나님의 보이는 말씀, 보이는 말씀. 근데 이제 챔버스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건 우리를 떼어진 떡과 부어진 잔처럼 희생하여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이 챔버스는 좀 그 떡과 부어진 잔에 대해서 굉장히 어때요? 우리 개혁파하고는 틀려요. 틀리죠? 예, 우리는 그것을 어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떼어진 떡과 부어진 잔 자체가 우리가 그것을 뭐 희생을 해서 우리가 뭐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한다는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은 좀 로마 카톨릭적인 그러한 냄새가 많이 풍겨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개념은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어떤 영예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영적 해석일지라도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철저히 좀 거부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레슬리 뉴비긴은 여기서 자, 그 위에 먼저 예배로서의 성례 그리고 그 성례에 속한 성찬을 단순히 다른 사람을 위한 희생의 삶으로 이해한 레슬리 뉴비긴이 이해한 사명적 교회와 유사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뭐 성찬하면은 뭐 이런 식의 그 가르침을 주는 데가 주로 통합 측이고 이 사회복음을 추종하는 데가 이런 걸 거의 이렇게 얘기해요. 딱 보면은. 근데 우리 개혁주의 정통 관점에서는 성찬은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구속과 우리의 관계지, 거기에 왜 이웃사랑이 들어가고 거기에 왜 희생적 이타적 삶이 거기에 왜 들어옵니까? 그건 아무 상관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교묘하게 인본주의 영성을 지금 파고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우리가 좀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그 밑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마이클 호튼이 이끄는 복음이 이끄는 사명이라는 주제로 강조한 아래 글을 읽고 개혁주의 교회가 가르치는 성찬과 그다음에 로마 카톨릭 교회 성공회 또는 에큐메니칼 운동하는 사람들의 성찬 개념과 확실히 구분해서 알도록 하자. 예, 요거 구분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부르심은 개인의 거룩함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마틴 마이클 호튼이 아주 정확하게 딱 아주 표적으로 아주 얘기했어요. 오히려 찢어진 빵과 부어지는 포도주가 되는 것과 관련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에서 찢겨진 빵이 되기 전에 우리는 주님의 손에 의해 빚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우리 주님께서 당신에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도록 허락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당신을 통해 주님의 다른 자녀들에게 유익을 주시는 그러한 떡과 포도주를 만들어 계십니다. 말씀, 성례 그리고 치리를 신실하게 수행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밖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 끝까지 이 좋은 소식을 실현하려는 하지 않는 교회는 이미 모여있는 그리스도의 양떼에게 이 소식을 진정으로 나누지 않는다.
참된 복음주의적인 교회는 복음전도적인 교회일 것입니다. 즉 복음의 말씀과 성례를 통해 전달되는 장소이며 복음을 세상에 증거하는 사람이다. 신자와 비신자들 모두 하나님이 좋은 소식을 듣는 곳이 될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베푸시는 온갖 선물들의 수혜자일 때만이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일부가 된다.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이웃의 종이 되는 것이다. 표지가 없는 사명은 눈이 멀었으며 사명 없는 표지는 죽은 것이다. 레슬리 뉴비긴이 강조한 것처럼 교회는 사명에 뛰어들지 않는다. 교회가 사명이다. 그러나 우리의 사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이다. 이러한 사상이 뉴비긴의 글, 특히 다원주의 사회에서 복음에 관통하고 있다. 이 그 뉴비긴의 다원주의 사회에서 복음이라는 책이 있죠. 예, 책이 있어요. 아주 예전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뉴비긴 같은 사람은, 예, 그 사람은 이제 오랜 동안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뉴비긴의 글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큐메니컬적인 그리고 그 복음을 이 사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희생하는 그 사회 복음이 굉장히 밑에 쫙 깔려 있어요. 근데 사실 뉴비긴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어디에서 좋아합니까? 신정통주의자들이, 이 신복음주의자들이 뉴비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글을 아주 좋아해요. 뉴비긴 글이 물론 어떤 통찰력은 있긴 한데 그거를 구별 못하면은 이 사회 복음, 이 철저하게 원칙적인 복음에서 멀어진, 좀 좌파적으로 멀어진 그러한 좀 변질된 복음으로 잘못하면 기웃거려요. 그래서 지금 요 마이클 로틴이 굉장히 탁월하게 잘 분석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원론적인 복음, 우리가 성례를 하든 성찬이든 뭐든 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죄인들에게 선포하고 증거하고 전달하는 게 이게 우리의 목적이지, 여기서 말이 멋있죠. 희생적인 삶, 뭐 이타적인 삶, 뭐 사회와 온 세상을 위한 우리 그리스도의 어떤 희생, 이거는 이게 바로 이제 뉴비긴 같은 사람이 얘기하는 아주 아주 교묘하게 왜곡된 복음입니다. 이걸 잘 구분해야 되는데 이걸 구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선교학이나 지금 뭐 많은 그 특히 이제 선교학이나 이런 선교에서 말하는 복음이 개혁주의에서 말하는 복음하고는 틀립니다. 그래서 특히 선교학은 아주 그 우리 정통 개혁주의 관점에서 볼 때는 문제가 많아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런 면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은 어떤 우리가 뭐 이 복음을 통해서 세상을 더 좋게 건설하자, 더 좋은 사회를 만들자, 뭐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이거 아닙니다. 복음은 한 죄인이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회개하고 중생하고 거듭나고, 그건 선교든 지역교회든 동일해요.
거기서 벗어나는 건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뉴비긴 같은 사람, 또 아까 이 챔버스 같은 사람은 영성주의적 관점으로 복음을 이해하죠. 로마 카톨릭적인 개념이 지금 은연중에 스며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지 이거 굉장히 멋있고 고차원적인 복음의 새로운 해석이구나라고 그렇게 집어삼키다가는 입에선 달지만 뱃속에선 씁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아주 특히 레슬리 뉴비긴 같은 사람은 지금 영국이나 유럽의 그 선교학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고 에큐메니칼 신학에도 굉장히 많이 미쳤어요. 그래서 뉴비긴 같은 사람 참 조심해야 되는데 이 뉴비긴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또 한국교회는 굉장히 많아요. 내가 볼 때는 우리 한국교회는 하여튼 정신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제대로 배운 사람들이 아니라 뭔가 머리에 항상 어디서 꼭 삐딱하게 나사가 꼭 빠져 있어요. 아주 나사가 꼭 어디서 빠져 있어요. 그게 문제. 아예 나사가 다 빠져 있으면 괜찮은데 조립을 잘 해놓은 것 같은데 그 우리 그 수련회 가서 그 나사 두 개 빼먹는 것처럼 그 나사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꼭 어디서 나사가 몇 개가 쏙 빠져버렸어요. 근데 처음에는 문제가 없지만 결국은 그 나사가 다 필요하니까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학과 성경이 정확하게 나사가 딱딱 조여져야 돼요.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정확해야지 조금만 어디 한 군데 이렇게 막 틀어지잖아요. 나중에 꼭 사고가 나요. 꼭 사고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교리를 꼭 배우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이 명확한 복음을 아주 온갖 다양하게 왜곡시키는 그 신학자들과 글과 책들과 설교들이 참 가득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저에게 주셔서 교묘하게 속이는 거짓 복음에 속지 않도록 저를 항상 일깨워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